자, 클로저라는 것은 어, 여러분들이 처음 들어봤을 거예요. 아니면 다른 프로그래밍 언어에서도 들어봤을지도 모르겠지만 스위프트의 클로저라는 개념은요, 어, 이렇습니다. 자, 우리 함수라는 건 뭐였어요? 함수는 음, 일정한 기능을 하기 위한 코드의 어, 묶음, 코드의 블럭 이렇죠. 어, 자, 클로저라는 친구, 그러니까 함수라는 친구는 어떤 친구냐면요, 이름이 있는 클로저예요. 자, 그 말인 뜻은 뭐냐면 함수는 일종의 클로저인데 이름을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. 어쨌든 함수는 이름이 있는 closure, closure의 종류다. 그래서 클로저는 뭐냐면요, 그냥 코드의 묶음, 어, 어떤 기능을 하는 코드의 이 블럭 단위다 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. 그래서 뭐냐면 이 괄호, 중괄호로 묶여 있는 그냥 그 코드의 블럭이에요. 어, 자, 이거는 왜 사용을 하게 되느냐 하면은 다른 곳으로 그냥 내가 이 코드 어, 몇 줄, 코드 블럭 자체를 그냥 다른 곳으로 뿅 하고 던져버리고 싶어서 요 클로저를 사용을 합니다. 혹시라도 조금 더 깊은 어, 얘기를 듣고 싶은 사람이면 이 클로저는 참조 타입이다 라는 것도 하나 더 기억하면 좋겠습니다. 이거 잘 이해 안 되는 사람, 참조 타입이 뭔지 모르겠다 그러면 그냥 지나가세요. 클로저는 참조 타입입니다. 그래서 스위프트의 함수는 참조 타입이에요. 그거는 여러분들이 알아두면 좋겠습니다.